착한 게 아니고 상처야. 확실하게 해야 돼. 서로한테 그게 좋아. 너도 모르는 사이에 팍 쓰레기 돼 있다니까? 소개팅하고 왔다고요? 이건 궁금하다. 잼민이가 아닌 성인의 소개팅이 아니 너무 궁금하다. 재미없는데? 우 풀어라! 재미없으면 재밌게 풀어라! <laughs> 아, 고민이 있긴 해요. 어떻게 거절해야 되는지 기억이 안 난다고요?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잖아요. <laughs> 센스 있게 거절하는 법. <laughs> 거절은 감성적으로 말고 이성적으로. 그러면 무슨 핑계거리가 있을까? 당신의 사회적 위치나 직업을 이용해보는 건 어떨까요? 이게 사회적 위치가 쳐되는지 모르겠지만은 100만 유튜버의 방송 채팅방 매니저니까. <laughs> 죄송해요. 제가 일을 하면서 채팅창 관리까지 하기에는 당신이랑 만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방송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이러면 이성적으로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? 아니려나? <laughs>
채팅 관리하듯 칼같이 쳐내기.
아, 그지? 채팅 관리하듯 머릿속에 이미지 트레이닝 하세요. 지금 내 앞에 있는 사람은 남자가 아니고 우리 방송 악질이다. 임시 차단을 한 10번 먹은 우리 방송 악질이다. 이제 슬슬 영구배를 때려야 될 것 같다. 그 마인드를 딱 갖고서는 단호하게. 근데 좀 궁금한데 남자가 어떻게 나왔길래 거절을 못하겠어요?
오늘 즐거웠다고 조만간 시간 되면 만나고 싶다고 카톡 왔는데 뭐라고 답장해야 함. 유후 재미는 있었는데 이성적인 호감이 안 생겨요.
답이 나왔네요. 이대로 말씀하세요. <laughs> 당신 이미 머릿속에 답이 있어. 나쁜 사람 되기 전에 얘기하기 싫은 거지. 상처 안 받을까? 받아주면 더 상처야. <laughs> 내가 장담하는데 그거 미안하다고 받아주지? 더 상처야. 애프터 딱 신청했을 때 애프터 딱 들어오잖아. 딱 들어오면은 남자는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그러면 이제 놀이공원 예약하고 <laughs> 그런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안 돼, 안 돼. 그리고 소개팅 받는 남자 입장에서도 뭐 소개팅 나가서 운명의 상대를 만날 수는 있어. 그런 확률이 없진 않아. 소개팅 딱 나갔는데 이럴 수 있어. 그 사실 그런 경우가 아닌 이상 소개팅 나갔다가 애프터를 보내는 남자의 심리도 나쁘지 않네. <laughs> 난 좋은데? 이런 느낌이지. 근데 이제 당신이 관심이 없는데 그 사람을 계속 붙들고 있는다. <laughs> 그 사람 다음 소개팅 잡아야 돼. 발목 놔줘. <laughs> 왜 관심도 없는데 발목을 잡아? 미안하다는 이유로. 그게 더 미안한 행동이야. 알았어요. 내일 보낼게요. 지금은 늦었으니까? 아니 지금 보내 잠 못 자. <laughs> 아니 지금은 좀 그러나 지금 1시 반인가? 아이 빨리 보내지 좀. <laughs> 그러면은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. 다음에 또 봬요를 안 읽고 지금 밤을 지새우고 있는 거야? 소개팅을 갔다 왔다 하면은 그래도 저녁 타임에 들어왔을 거 아니야. 적어도 이제 자정이 되기 전에 돌아왔을 거 아니야. 그러면 그거 받고서는 지금 안 읽고 있는 거야? 9시 반쯤 들어왔다고? 근데 답장을 아직까지 안 하고 있는 거야? 그대로 답장을 안 하는 것도 방법일 듯? <laughs> 근데 그게 씨발 더 상처야. <laughs> 그러지 마. 내가 당해봐서 그런 게 아니고 그거 본인도 머리로 아닌 줄 아는데 묘하게 기다려 그거. 이게 머리랑 마음이랑 달라. <laughs> 아 그래, 내가 오늘 그 금쪽 같은 내 새끼 보다가 오은영 박사님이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인간은 세 가지로 구성이 돼 있대. 생각, 마음, 행동. 생각, 지금까지 연락이 없으면은 별로 마음에 안 들었는 거 보다. 마음, 그래도 혹시 <laughs> 오늘 늦게까지 나랑 놀았으니까 좀 피곤하지 않았을까? 들어가자마자 화장도 안 지우고 뻗지 않았을까? 행동. <laughs> 내일 아침 되자마자 보내세요. 내일 그분에겐 아주 좆같은 화요일이 되겠네요.
<laughs> 아주 고달픈 하루가 되겠네. 월요일이겠지 바보야. 아, 월요일이구나. 와우, 아, 좆같은 한 주의 시작이 되겠네. 나는 좋아. 어차피 진짜 생판 얼굴도 모르는 남이거든. <laughs> 나만 즐거우면 됐어. 아니 근데 좀 비슷한 경우로 나는 그것도 비슷하다 생각해. 고백을 딱 받았을 때도 그런 친구들 있어. 그러니까 이게 어장칠라 그러는 게 아니고 그냥 아 나는 너가 나쁘진 않은데 정말 좋은데 이렇게 둘러둘러 거절하는 친구들 있거든요. 좋지, 아 좋은데 난 남자친구로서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 보통 눈치 있는 사람들 알아듣는데 그런 친구들 있어요. 그러면 좀 지켜볼까? 내가 기다릴 수 있어. <laughs> 고백 거절은 확실하게 해야 돼. 서로한테 그게 좋아. 너도 모르는 사이에 팍 쓰레기 돼 있다니까? 그러다 상처받으면 어떡하냐고요? 상처는 씨발 어차피 받아요. 그리고 네가 상처 줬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게 솔직히 네가 상처 준 것도 아니야. 자기가 칼자루 이렇게 들고 와갖고 네 손에 쥐어줘. 이러고 칼자루를 들고 있어. 그러면 이제 지가 이러고 아! 이러고 달려가. 네 잘못이 아니야. 네가 거기서 괜히 상처 주기 싫다고 아! 이러고 그럼 걔는 더 뛰는 거야. 결국엔 찔린 놈이라고. <laughs> 뭐 남자 여자 불문하고 그렇게 눈치 없는 친구들이 나중 가면은 판단은 지 좆대로 해. <laughs> 걔 주변 사람들한테 진짜 이상하게 대인다니까 이거 진짜로. 아주 그냥 사귈 듯 말 듯 마음을 가지고는 천하의 개빡스를 돼 있다고. 물론 이제 오늘 소개팅남이 그러진 않겠지만은 당신뿐만 아니라 지금 방송 보고 있는 잼민이들도 제발 누군가한테 상처 주지 마. <laughs> 그건 착한 게 아니고 상처야. 질질 끄는 거는. 조금 더 비슷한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그것도 좀 그렇다 생각하는 게 이것도 병신한 생각이야. 얘랑 나랑 진짜 친구인데 얘 고백을 거절하면은 우리 진짜 어색해지겠지? 얘는 정말 좋은 친구인데 너는 걔랑 친구였던 적이 없어. <laughs> 네가 고백을 안 받아주고 가만히 있는다고 뭐 계속 친구로 지낼 것 같아? 너가 좋았기에 좋은 친구였던 거고 걔도 똑같아. 너한테 고백한 걔네도 너한테 <laughs> 칼 쥐어주고 아! 오히려 좋은 친구로 남고 싶다면은 빨리 차고 빨리 마음 식게 두고 마음이 식은 후에도 나랑 좋은 친구로 지낸다. 그러면은 뭐 이제 친구로 남는 거지만은 그 마음이 남아있는 상태 친구로 절대 못 지냅니다.